구독 눌렀어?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아, 싫어. 천상계 오버워치. 아, 싫어! 자신의 존재를 싫어하지 말라고. 천상계 오버워치 강의 방송? 안 돼. 나 실버까지 노방종하면 나 북한이 핵 쏠 때까지 방종 못해.
공격 시작까지.
아, 이게 왜, 이게 왜 강의 방송 해줘? 아니, 야. 오케이. 맥크리 강의해줌.
공격을 시작.
아, 오늘이 어서오고. 오케이, 해줄게. 맥크리 에임 중요하죠? 한 대 맞췄죠?
아무를 차지해.
족밥이죠? 그냥, 그냥 손이 끌리는 대로! 손이 끌리는 대로 그냥 쏘시면 돼요. 이거는 알려드릴 게 없어요. 그냥 에임은
내가 바라던
아! 예! 아, 졸라 잘하죠? 힐러가 지금 나 믿지, 지금? 존나 잘하는 거 알고? 봤죠?
이제 알아먹겠나?
그리고 이거는 똥구멍을 때려주세요. 똥구멍. 개피해요, 얘. 수류탄 하나, 둘, 파! 하! 파! 차! 예! 굴곡! 메르시! 메르시 잡으러 갑니다. 잡았죠? 존나 잘하죠? 이것 봐!
응급처치 완료. 해줘야지.
뭐야? 사실 여러분, 제가 반스쿼드가 저예요. 여러분한테 숨겼던 그 반스쿼드설 사실 접니다.
교전 개시.
제가 맥크리,
넌 여기서 끝이다.
미안하다.
맥크리 그 사실 반스쿼드 저예요.
이제 알아먹겠나?
아무리 경제
어? 아! 회사 전화하라고? 아, 예, 실장님.
이녕 레오팬더님 스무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저 오늘 출근 못할 것 같으니까, 네, 아, 아. 아, 네. 아, 지금 맥크리 하고 있어요.
석양 잘 쏘는 강의 좀.
네. 아, 네. 아, 그 반스쿼드인 거 말하지 말라니까. 어, 어. 아이, 그 고대 쪽게, 아이. 아이, 그, 말하지 마, 그런 거.
이렇게 서부가 개척됐지.
아, 말하고도 그러지 말고. 응. 뭐야? 채팅창 뭐였냐? 이거 영상통화야. 아, 네, 실장님 잠시만요. 아, 아, 예, 지금 게임 중, 솔랭 중이라. 네네, 잠시만요.
지점 확보 중.
아, 네네네. 아, 아, 그런 거 말하지 마세요. 일단, 일단 나중에 제가, 네, 나중에 통화해요. 아, 끊었어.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아. 아, 자꾸 반스쿼드 소문내고 다녀, 이 여자. 실장님, 아, 짜증나네, 진짜.